네, 안녕하세요. 뀨레이너입니다. 자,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와서 샤워하고 밥을 챙겨 먹고 이렇게 앉게 됐어요. 새벽 1시 17분이네요. 이제 뭐 퇴근을 하고 이렇게 앉으면, 샤워하고 앉으면 새벽 1시 17분이에요. 1시 아니면 1시 반 정도에 잠들어서 내일 다시 아침에 이제 일상이 시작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뭐 간단하게 제 하루 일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각은 7시 반 정도 됐네요. 바로 씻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볼일을 보고 바로 공복에 체중을 체크를 합니다. 65.3kg네요. 또 빠졌어요. 나이스! 체중이 보면 계속 빠지고 있어요. 어제 여기 제가 기록을 다 해놓거든요. 어제 65.4kg였는데 오늘은 또 65.3kg네요.
일단 양치를 하면서 여기 바로 아침 식사를 준비를 합니다. 아침 식사는 닭가슴살. 근데 이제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바로 돌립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후추 좀 뿌려주시고 소금 뿌려주고 에어프라이기 10분 180도 10분 맞춰줍니다. 자, 이걸 하고 있을 동안 저는 바로 씻고 와요.
자, 뭐 이제 식사를 다 차렸는데요. 여기 닭가슴살 두 덩이, 그리고 양파 반쪽이랑 밥 있는데, 밥은 뭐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이거 지금 카메라로 봐서 많아 보이는데 저게 거의 50g이에요. 그냥 밥 4분의 1. 저거 어제 말했죠. 어제 저거 먹고 잤는데 거의 밥은 지금 못 먹고 있습니다. 왜냐면 refeed day를 들어가고 있어서 평일에는 거의 절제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탄수화물로 야채를 또 섭취하잖아요. 야채도 탄수화물이니까. 그래서 밥도 사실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 밥은 요렇게 먹고요. 그리고 여기 오메가3 종합 비타민, 그 다음에 칼륨, 요렇게 세 가지 영양제를 먹고 있습니다. 바로 아침 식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스리라차 소스가 필수. 이 맛에 다이어트 하죠. 스리라차 먹는 맛에. 자, 이제 퇴근하고 집에 도착해서 두 번째 점심 식사를 하게 되는데, 여기 닭가슴살이에요. 닭가슴살 150g이랑 중간에 먹다 찍어서 죄송합니다. 깜빡해가지고. 그 다음이 여기 고구마. 원래는 이거 세 쪽이었거든요. 그냥 요만한 거. 지금 요만한 거 3개. 거의 뭐 손바닥도 안 됩니다. 얇기는 요 정도예요. 요거 3개가 제 점심. 그리고 아몬드 6개까지. 이렇게 점심 식사입니다. 참 비참하네요. 이거 거의 뭐 강아지 뭐 게사료보다 못한 거의 새 모이 수준인데. 생각했으면 살 빼려면 먹어야 되는데 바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요. 요즘은 닭가슴살이 다 좋게 나와가지고 다이어트 하면서 좋은 점, 식사 시간을 아낄 수 있다. 그리고 식사 준비 시간을 아낄 수 있다. 점심 식사 끝! 자, 이제 낮잠 한숨 한 30분? 40분 정도 자고 이제 바로 운동, 출근하기 전에 운동하러 갈 준비합니다. 이제 제가 출근 시간이 7시여가지고 5시쯤 운동하러 가거든요. 근데 가기 전에 여기 이제 도시락 싸갈 방금 다 됐거든요. 여기 틸라피아예요. 여기 밥이랑 아몬드 6알. 예, 제 좀 이따 운동하고 먹을 저녁밥입니다. 조촐합니다 정말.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살이 가면 갈수록 계속 빠지고 있네요. 사이즈가 진짜 너무 작아져가지고 마음이 좀 아파요. 진짜. 여기서 제가 한 4% 정도 더 빼야 되는데 막막합니다 진짜로. 이제 일하다가 중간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보여줬던 그 도시락 싼 것들 이렇게 먹고 있어요 지금. 이게 목요일쯤 네, 어제부터 좀 몸에 있던 그 글리코겐이 진짜 거의 다 빠진 느낌이랄까? 그래서 지금 배가 많이 고프네요. 뒤돌아서면 진짜 배고픕니다. 이거 먹을 때는 이제 위가 좀 작아졌으니까 이거 조금만 먹어도 이제 배가 차는데, 먹고 한 1시간, 2시간 정도 있으면 바로 다시 또 배가 고파져요. 힘드네요 정말. 다이어트. 예, 제가 계속 많이 먹는 것만 해봤지 이렇게 조금 다이어트는 거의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이것도 먹고 바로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규전차를 타고. 도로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오늘 하루 끝. 집 가서 밥만 먹으면 됩니다. 제 마지막 퇴근 후 마지막 끼니. 홍두깨살 200, 양파 4분의 1, 마늘, 팽이버섯, 고구마 거의 50g 정도? 요렇게. 그리고 제로 콜라. 이게 또 진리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제 마지막 낙입니다. 삶의 낙. 퇴근 후 제로 콜라 먹는 거.